빨리 도트한테 가봐야 하는데.
좀 더 산호랑 놀자고! 얼음귀신, 눈보라!
뜨아거! 어서 피해!
계속 도망칠 수 있을 것 같아?
뜨아거! 화염방!
아!
아, 안 돼! 모두의 그림이 타버릴 거야.
뭐야, 하찮은 것에 신경 쓰지 말라고.
찌리비크! 이쪽이야!
거기 서라! 더는 도망칠 수 없을걸?
도망친 거 아니야! 여기서 마음껏 싸울 수 있으니까!
각오가 되셨다 그거네? 좋아, 그럼 지금부터 실컷 놀아주마!
뜨아거! 화염방사!
눈보라! 가라, 가라, 얼음귀신!
뜨아거! 화염방사!
우리도 한번 먹여! 눈보라다!
가라!
뭐야? 얼음귀신! 계속, 계속! 엄청난 눈보라! 얼음귀신?
이겼어, 뜨아거! 이겼다, 이겼다!
하, 내가 지다니 이럴 순 없다고!
산호, 임무 완료다. 그만 철수해.
아직도 싸울 수 있거든?
힘들어.
얼음귀신, 일어나! 일어나라고!
산호, 철수한다.
돌아와, 얼음귀신! 이걸로 이겼다고 우쭐대지 마!
뭐야?
어? 뭐가 딩동댕동이야! 웃기지 마!